앵콜? 앵콜이요? 더 크게 해야지. 그러면 이름이 안 나오지요. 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이렇게 앵콜을 크게 해주니까 그럼 또 한 곡 안 불러드릴 수가 없죠. 제가 사실은 한 곡을 이 노래를 안 하고 가면 큰일 날 뻔했어요. 제 노래를 안 했어. 제 노래를 깜빡하고 안 하고 갈 뻔했는데 다행히 앵콜을 해주셔가지고 제 노래를 홍보하고 할 수 있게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디에서 자꾸 이렇게 잘생겼다, 잘생겼다, 잘생겼다 메아리가 해주시는데 너무 무대하는데 너무 행복해요. 감사합니다. 잘생긴 거 잘 알고 있어요? <laughs> 네, 제가 제 노래를 불러드려야겠죠? 제가 요즘 부르고 있는 제 노래는 요요요라는 노래입니다. 요랬는데 요랬다가 요래됐습니다 하는 게 요즘 유행어로 있었잖아요. 그걸 모티브로 해서 만든 노래인데요. 아, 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내 인생이 바뀌고 내 얼굴이 바뀌고 아, 내가 더 잘 나아졌다, 이런 뜻을 가진, 예, 굉장히 신나는 노래입니다. 예, 요요요 이번에 듣고 집에 가서도 한번 들어주시고 갈 때 들어주시고 식사하시면서 들어주시고 잠 잘 때도 들어주시고 일어나서 한번 더 들어주시고, 네, 계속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제 요요요 불러드리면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.